안녕하십니까. 구강외과 신동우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증례는 44세 여자 환자고 이틀 동안에 abdominal pain하고 bloody diarrhea로 내원했습니다. 근데 physical을 해보니까 막상 surgical abdomen 의심할 만한 자리는 없었고 guarding 같은 건 없었는데 WBC는 증가되어 있었고 뭐 다른 lab은 다 정상이었고 과거력상에 뭐 herniorrhaphy 했는 거 말고는 특이 소견 없었고 underlying도 없었습니다. 처음에 저는 cancer obstruction 생각하고 emergency colon으로 그냥 무식하게 밀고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장치차 해가지고 들어가 보니까 sigmoid에서 이런 병변이 보이고 그 다음에 skip lesion처럼 또 멀쩡한 부분이 보이다가 sigmoid proximal 쪽은 멀쩡하다가 이게 descending colon 접어드니까 이제 ischemic colitis 의심되는 이런 소견이 보여가지고 이제 그것도 다 넘어가 봤습니다. 넘어가 보니까 T colon하고 ascending하고는 특별한 문제가 없어 보여요. 그래서 이게 제가 좀 너무 서둘러서 그랬는데 처음에 초음파를 봤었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가 또 대장 내시경을 먼저 보고 obstruction이 있으면 빨리 조치를 해야 되겠다 이래서 대장 내시경을 먼저 봤었는데 그 뒤에 이제 초음파를 봤습니다. 초음파 보니까 descending colon의 wall이 diffuse하게 이렇게 두꺼워져 있고 그리고 blood 일반적으로 inflammation 때문에 그러면은 blood flow가 증가해야 될 건데 뭐 증가했다는 소견 전혀 보이지 않고 오히려 감소한 느낌이 들고 그리고 이거는 linear probe로 바꿔가지고 다시 벽을 재보니까 벽 두께가 꽤 많이 두꺼워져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역시 칼라 대봤는데 flow가 거의 잘 안 잡혔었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에 ascending colon하고 cecum하고 확인해 봤는데 이거는 완전히 정상으로 colon 소견하고 일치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 환자는 제가 ischemic colitis로 진단하고 conservative 해가지고 잘 퇴원했습니다. 그래서 ischemic colitis 간단하게 찾아봤는데 주로 노인층에서 많이 생기고 arterial, venous, 그리고 flow 이런 이유로 잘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. 동맥경화나 혈관염이 있거나 아니면은 AF 때문에 embolism 때문에 올 수도 있다고 하고 venous thrombosis 때문에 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저혈압이나 heart failure 때도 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sickle cell anemia나 radiation therapy 받은 환자에서도 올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다른 거는 놔두고 CT하고 일단은 초음파를 보면은 일단 근데 제가 이 환자는 이 좀 별로 심각하지 않은 건 mild form인 것 같아 가지고 CT를 안 찍었는데 일단은 CT가 검사의 choice고 그리고 CT 소견에 segmental abnormality가 관찰이 되고 bowel wall이 두꺼워져 있고 다 아시는 얘기고 그 포탈 그리고 intramural이나 portal venous gas가 보이면 굉장히 toxic한 타입이라서 빨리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mesenteric edema도 관찰된다고 합니다.
초음파를 보면은 아까 보여드렸듯이 luminal thickening이 보이고 그리고 그 wall이 edema 때문에 hypoechoic하게 보이고 그 안에 hemorrhage가 있으면 내부에 echogenic area가 보일 수 있고요. 그리고 intramural gas가 있으면 echogenic foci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toxic한 케이스로 보고 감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반적으로 장관 운동은 떨어진다고 돼 있고 이게 이제 우리가 ischemic colitis가 잘 아시겠지만 inferior mesenteric artery 레벨에서 그 territory에서 오는 거는 그냥 우리가 conservative로 하면 되는데 SMA occlusion이 될 경우에는 아주 초응급이기 때문에 그 초음파로 우리가 볼 수 있는 데까지 또 열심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
초기 사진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.
예.
Luminal thickening 가만
그 전에 제일 처음 사진.
그렇죠.
아, 그다음 괜찮은 분하고 병변분하고 경계가 거기 제일 중요한데.
경계. 그게 중요하죠.
경계는 제가 좀 모르겠습니다.
아, 그렇죠. 그 이제 이게 사진에 제일 중요한 거는 정상 부분하고 병변분하고 경계가
예. 예.
Thickening 부분을 한 화면에 찍어야 돼요.
딱 하나면에 그 찍고 그 다음에 병변 부위 찍고 끝나는 부위에 또 찍어야 이제 이 ischemic colitis로 아, 예, 그렇게 딱 찍은데
아, 예. 예. 아. 앞으로 의심하는 부분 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저는 또 이 반대편에 정상적인 부분만 비교하면 되는 예.
그것도 중요하지만 병변 시작 부위 끝나는 부위 <laughs> 거기 key point.
예. 알겠습니다.
이 환자는 뭐 risk factor가 좀 있었습니까?
아, 이분은 저 찾아 꼬치꼬치 캐물어 보니까 다른 거는 다 EKG도 다 normal이고 아무 이상 없는데
예.
예.
산부인과에서 얼마 전에 투약을 했다고 합니다.
무슨
호르몬제를 혹시 사용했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.
나이가 몇이죠?
44세 여자였습니다.
굉장히 일찍 봐.
예.
아,
44세 여자 risk factor 없이 ischemic colitis.
그 찾아보니까 예, oral contraceptive가 그게 저 리스크로 예,
예, thrombogenic 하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
에스트로겐 자체가 thrombogenic 하긴 한데 그거 몇 번 가지고 왔다고 보기는 좀
예, 예,
아,
어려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비교적 젊은 여자분이라서 이 환자가 ischemic colitis 올 조건이 됐나, 그렇게 이런 경우는 오히려 hypotension이나 뭔가 환자의 general condition, 그러니까 뭐 diarrhea가 심해졌다든지 뭐 BP가 떨어졌다든지 이런 reversible한 factor가 간혹 원인이 될 수는 있지만 atherosclerosis가 진행돼 가지고 왔다고 보기는 너무 젊고
예, 예,
그렇죠.
예, 예.
다른 risk factor가 없다.
혹시 constipation 심하지 않았는가요?
아니었습니다. Diarrhea가 먼저 시작됐었습니다.
아, 그랬어요.
예.
아니, 그 전에 평소에.
그 constipation.
아,
<laughs>
그러고 그 뒤에 그거 리뷰했는데 보면은 제일 마지막에 luminal thickening이라고 했는데 그거는 wall thickening이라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아, 예.
예.
그렇죠, 그렇지, 그렇지.
Wall
아, 예.
예, 월식에 말이 틀리지.
thickening, 그러니까 이게 affect segment wall thickening 된다, luminal thickening 하면 안
말이 틀리지.
Mural wall thickening 하든지 뭐
아, 예.
Mural wall, 그렇지.
이렇게.
mural wall thickening, 그렇지.
예.
맞아, 맞아.
죄송합니다.
예.
Luminal가 말이 안 되잖아.
예.
예.
<laughs> 내각이지.
Luminal 같으면 dilatation이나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.
그렇지. 예, 말이 안 돼.
맞습니다.
아유, 샤프.
죄송합니다.
이해해 주세요. 완전히 딱 치우되더라. 우리 그냥 지나갔는데. 예, 다 됐습니까? 다른 분
됐습니까?
아, 그러면 이것을 마쳐야 되겠다.
아이고.
아유, 오늘 훌륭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기대네.
김대현 쌤 이제는 뭐.